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십일월 삼십일 물때는 여섯 물때입니다. 자, 전체 모습 볼까요? 지금 민어고요. 통치, 자연 민어. 아주 큰 씨알 아니에요. 뭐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잡어하고 전체 모습입니다. 무시 뭐 별로 없죠. 민어, 잡어, 그리고 참돔, 그리고 능성어가 이건 두 마리짜리고 한 마리니까 허벌레 크네. 이것도 한 백, 한 오십 마리 나갈 것 같아요. 그 이상. 그 농어, 참돔, 잡어, 성대, 군평선이, 중화새우, 밴댕이. 그 윗짝도 마찬가지로 잡어입니다. 이렇게. 이것은 쫄보고. 아, 쫄복이 아니네. 밀복인가? 아, 저, 복쟁이. 밀복 같은데, 노래가, 그죠? 자, 이러고 생겼어요. 전체 모습. 전체 모습. 이게 다예요. 이게 연안 소형 네 척 이백구십 상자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다예요. 그리고 유자망어선 세 척 참조기 오백사십일 상자, 백열, 그리고 잡어는 백열여섯 개고, 자망 한 척 홍어 오백 마리, 잡어 여덟 상자입니다. 저 유자망이에요. 어저께 그 무안공항이 뭐요, 목포에서 멀지 않습니다. 바로 옆이에요. 근데 어제 한평 갔다 와갖고 저 조금 그 상황을 늦게 알아서 그쪽을 좀 잠깐 오면서 이제 봤는데, 아, 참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 비행기 사고 이거 참, 아, 아무튼 참 유가족들 참. 자, 여기는 유자망 어선입니다. 세척 참조기 오백사십일 상자, 그리고 잡어 백열여섯 상자입니다. 잡어는 뭐 백조기하고 요런 거예요. 오늘은 갈치는 아예 거의 아예 없네. 아예 없어. 그지라. 전체 모습. 어, 갈치는 요게 다요. 자망, 자망 한 척 홍어 오백 상자, 오백 마리 잡어 여덟 상자입니다. 이건 홍어고요.
자, 택배는 오늘 하루만 되고 또 내일하고 모레 쉽니다. 신정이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. 아무튼 몸 아프면 안 되니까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.